발로 하니?
연습 중이야 아직.
입술로 하니? 입술로?
입술? 뭐?
<laughs> 미안.
입술로 하면 내가 또 퍼펙트거든?
잠들이나 한번 이겨보죠.
해.
헤.
야, 저거 나가신 것 같은데? 여기 포기하시면 어떡해요? 아, 잠깐만, 나, 나 멘붕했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댄스업 리듬 게임이죠. 쓰리디 리듬 게임인데요. 이 회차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반응이 진짜 짱짱 좋아가지고 어, 저랑 친구들이랑 연습도 많이 하고 플레이도 나름 좀 열심히 해봤어요. 네, 뭐 그중에선 제가 제일 잘하죠. 압도적으로 제가 잘하는데 뭐 잠들이, 빅민이, 비코니, 찬이 제가 다 찌발랐죠? 아닌가?
아, 저번 회차 다시 보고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에이.
에이. 형, 나 맹연습했어.
어? 어우, 야, 맹연습했어?
끝났어. 끝났어 지금.
오, 자, 그러면 한번 어, 룸에 들어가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내가 비밀번호를 알려줄게.
응.
음,
오케이.
몇 채널이야?
일단 룸 채널 삼.
오케이.
어, 나 채널 삼이다.
어, 채널 삼 방제는 어, 저랑 잠들이랑 비콘이랑 세 명이 같이 할 거고요. 한 분은 시청자 참여로 선착순으로 받을 거예요. 여러분 잘 찾아서 들어오세요.
알았어.
오, 왔어 왔어.
어, 왔다.
와, 오, 오백. 뭐야 뭐야.
어, 뭐야? 저 뭐야, 방패.
캡틴 아메리카 왔는데?
어, 가지고 싶다 저거.
어휴, 스킨이 캡틴 아메리카시네. 대박이다. 여러분 저도 좀 달라졌죠? 일 회차 때는 좀 약간 꼬질꼬질했는데 이제 날개도 생기고 바지도 입고 신발도 샀고 다 했어요. 이따가 제가 <laughs> 이따 비코니가 제일 꼬질꼬질한데?
나 아직도 꼬질꼬질한데?
왜? 나
비코나 너는 뭐냐? 마이콜이야 마이콜?
몰라. <laughs>
아이고, 이 친구는 대단하네. 대단한 친구네.
주는 거 받았었어.
아무튼 이렇게 넷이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우, 뒤에 관전자분들도 들어오셨네.
Let's go.
우리 일반으로 가자. 난이도는 어때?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하다가 하드로 넘어가자.
아, 일반이면 너무 퍼펙인데.
자, 갈게요. 오케이. 칼레디 좋아. 칼레디 좋아.
퍼펙트 싸움이지 뭐.
자, 여러분 제가 또 클래스 바로 보여드리죠. 음.
조용히, 조용히 해라.
몸도 좀 풀 겸. 음.
에, 집중 좀 해볼까?
야, 말 시키지 마라. 말 시키지 마라.
말 시키지 마. 간다.
아, 이 노래 좋더라.
어, 뭐야 뭐야. 야야, 기습.
아, perfect?
아, 당황했네.
아, good, good. 오, 일 등, 일 등이죠.
비커라!
아, 비코나 팔천 점 뭐니, 팔천 점.
<laughs> 아, 당황했어.
우, 어떻나.
으,
아, 여러분 보이시죠? 이거죠? 오, 잠들이 뭐야? 오백 점 차이로 따라왔어.
따라 따라갔네?
잠깐만, 잠깐만. 집중해야겠다.
어, 자, 말씀 좀 하세요.
예? 집중하고 있어요, 전. 아, 예전보다 낫네.
아, 아, 하나 놓쳤어.
봤어?
아, 나 진짜. 야, 저 마지막에 하나 나온 줄 몰랐다.
와, all combo라 그런가? 점수 되게 높네, 저기.
어, 비콘이 삼 등으로 올라왔죠?
그치, 꼴찌는 안 한다.
잠들아, 너 머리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오, 야, 너 머리 스타일 바뀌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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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용실을 잘못 갔다 온 것 같은데? <laughs> 머리가 좀 이상한데, 잠들아?
<laughs>
잠들아, 이거 웨이브가 좀 과한데?
근데 이,
마대자루야?
야, 너 마, 마대자루 같다, 근데 머리가. 오, 예. 아, 나, 아, 왜 이렇게 정신이 없어, 이 캐릭터가. 막 팔에.
<laughs> 좀 반짝반짝거린다. 아우, 야, 잠들.
어, 나 왜, 왜 이래, 나.
아, 잠깐만. 야, 잠들 점수 왜 이렇게 높아?
그러니까, 형, all combo 같은데?
아, 배드.
퍼펙트로 all combo 했나 보네요. 어, 이게, 예, 에, 아, 리듬. 따다, 오케이. 어, 야, 어, 야, 야, 마지막 한.
오, 어, 마지막 또 못할 뻔했어.
어, <laughs> 놓칠 뻔했네, 저.
하.
시간차 공격 보소. 아, 나 십, 십만 점을 못 넘기나?
아, 잠들이 그래도 한 아, 만 점이나 차이 나네? 쪼네?
뭐지, 이거 뭔 차이지, 이거? 어, 어짜.
어우, 야. 잠들아, 살살해.
좋아, 십만 점만 넘기자.
말 좀 해, 말 좀.
<laughs> 박집중, 박집중 했는데.
방송이야. 잠들아, 방송이야.
<laughs> 그런 거 없어.
<laughs>
안 돼!
아, 내가 하나 놓쳤다. 아, 미스. 아, 이거 뭐, 뭐지, 뭐.
오, 저 많이 따라잡았어요. 사천 점 차이, 오천 점 차이, 오천 점.
아, 이거 너무 쉽다.
아, 이거 콤, 콤보 차이 아니야, 이게?
아, 아, 뭐야, 끝났네, 끝났네. 아, 나.
아이, 쉽다, 쉬워.
아, 나 잠들이한테 졌네. 잠들아,
에, 네.
에이,
근데 머리, 머리 좀 어떻게 하면 안 돼? 머리가 왜 그래?
야, 너 머리 왜 그러냐, 그거?
머리가 왜 그래? 뭐, 뭐 한 거야?
파마 잘못했어.
파마 잘못했어?
<laughs> 미용실 만 원짜리 갔어?
<laughs>
잠깐만.
<laughs>
한번 바꿔볼게.
야, 너 뭐, 머리만 이상.
어, 그래. <laughs> 머리, 머리가 좀 과한다, 과하다.
뭐라고?
어, 머리가 좀 과해.
조용히 해줄래?
<clears throat> 자, 몸도 좀 풀었으니까 바로 그냥 하드모드 갈까요?
알았어.
어?
아이, 갑시다, 하드.
아, 하드모드지. 게임은 하드모드부터야.
하드하게 가야지.
그치, 그치? 응. 또 게임이 어려워야 재밌지?
응, 바꿨다.
바꿨어?
어, 이 캐릭터가 바, 바뀌었다, 너 갑자기 확.
오케이. 오늘 에이핑크 가자. 도티님 감사합니다. 아, 도티님 감사한 게 아니지. 들어오셨구나.
<laughs> 감, 감사하다고?
자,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아이고, 이분 그 뭐야, 머리가 과하시네, 이분도?
야, 머리 이쁘다, 저거.
핑크핑크 하시네?
그니까.
자, 이번에는 미스터추 하드 모드로 갈게요.
오케이.
이거 되게 어려워요. 음. 하지만 또 제가 어려울수록 잘하는 도라스 도라스.
에휴, 찌발려 놓고.
에이.
야, 찌발리지 않았지, 나 정도는. 비코니는 모르겠어도.
아니, 나는 어?
너는 뭐, 너는 뭐 발로, 발로
에잉,
연습 연습
하니?
에잉.
중이야 아직.
입술로 하니, 입술로?
입술? 뭐?
<laughs> 미안.
입술로 하면 내가 또 퍼펙트거든? 아니야, 그, 아니 말하다가 기습당했다. <laughs> 아, 잠깐만. 하지만 내 손이 반응을 했다.
아, 좋아, 일 등 좋아.
어어.
어, 잠들이 잘한다.
안 되겠다.
집중할게요.
어, 어. 또, 또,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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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 여, 짱 빨라.
여러분 화면 보시면서 화, 화면 보시면서 직접 손을 하셔도 돼요.
아이고, 클라스죠, 이게.
아, 뭐야! 야, 너 어떻게 그렇게 했냐?
클래스 차이인가 봐. 아우, 배드 떠. 어, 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던 던.
아, 클라스, 클라스.
와, 진짜.
아, 얘 잘하네, 쟤.
야, 잘한다.
아, 나,
나도, 나도 좀 잘했는데?
아, 나 왜 밑에 있니?
안 되겠다.
분발해.
배경 끄고 집중해야겠다.
알았어. 갑자기 빨리 나올 수도 있다고. 오, 역시.
안 돼. 오케이.
아, 다 틀렸는데 저쪽에서.
낫네.
그래, 내가 올라갔는데.
야, 너는 시청자분보다도 낫네?
<laughs> 아니야, 기습당해서 그래.
아, 좋아, 좋아.
아,
아, 일 등이죠, 일 등.
어, 도대체 오늘 일 등 올라갔네?
이거지, 이거지. 오.
오, 오. 오, 야, 빠르다.
오, 아.
오, 예, 오, 요, 오, 오.
어, 아, 정신없어.
안 돼.
아, 그래도 일 등이죠. 어, 아직 일 등, 아직 일 등, 아직 일 등. 야, 이천 점, 이천 점 차이.
아, 여기가 중요하겠구만.
날 흔들어봐요. 야, 이, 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맞아. 그런 것 같아. 오, 예.
어허. 아, 네! 어, 어.
쭈.
어, 뭐야? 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아.
야, 이겼네, 이겼네.
<laughs>
봤냐, 봤냐? 야, 잠들 봤냐? 비콘.
뭘 봐, 뭘 봐?
어,
야, 비콘이 꼴찌야, 비콘이 꼴찌.
야, 비코나 넌 좀 해라.
아, 저 노, 와, 비코나 너 진짜 노답이다. 어, 아, 여러분 일 등입니다. 이거죠, 이거죠. 클래스죠. 하드 모드로 뭐 요 정도.
아, 근데 저 브이아이피 저거 뭐야? 혼자 연습 엄청 했나봐.
어? 어? 아니 이거는 뭐야, 과금하면 브이아이피 돼.
아이템 썼네.
<laughs>
아, 아이템 썼네.
아, 아이템 썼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이건 아이템으로 그거 없거든.
아이템 빨이네.
아이, 아니, 아니, 아이템은 그거 없다고 게임에 영향이.
아, 아이템 빨이네. 아, 아, 아이템 빨이네. 아이템 빨.
그냥 옷이거든, 옷이거든. 그냥 날개, 날개 옷 이런 거거든.
아, 아이템 빨이네.
<laughs>
어? 야, 아니거든. 한 번 더 할까?
야, 형 아이템 썼네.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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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no no no.
그래?
역시 과금을 이길 순 없지.
자, 아, 맞다, 맞다. 아니, 이거는 그냥 치장용 아이템이라고요.
아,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치장용 아이템. 어? 그 이번에는 내가 그레텔님이랑 해볼까? 어때?
응? 왜 그레텔님 나 주지?
아, 그래? 그렇게 할래? 오케이, 오케이. 자, 뭐 그렇다면 뭐 그렇게 하죠 뭐. 어?
아이고, 도티님이, 도티님이 저한테 찌발리셔서 진
그렇게 합시다.
뭘 찌발렸나?
거죠.
형이 형 때문에 진 거야.
야, 라송 가자, 라송. 라송 진짜 어려운데.
시작이나 해.
진짜?
자, 그레텔님 칼레디 해주세요. 레디엄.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그레텔님과 잠들이가 팀이고요.
간다.
저랑 비코니가 팀인데, 이 라송, 어,
너 왠지 고수일 것 같은데?
그냥 그레텔님 왠지 잘할 것 같아.
라송 이게, 라송 이거 됐다 어려워요.
어. 그래? 그럼 나한테 나한테 더 어렵겠네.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하지마.
그레텔님 파이팅!
하지마.
오오오 오, 장난 아닌데.
좋아, 좋아. 아직 좋아.
<laughs> 그래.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야, 저 고수야 저분.
아유, 저거 잘한다. 어, 큰일 났다.
뻔한 뻔한. 형 노력하고 있어.
아, 어, 아직 일 등, 일 등, 일 등. 야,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하드 캐리 간다.
와, 와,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오, 야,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야, 비코나, 비코나, 집중해, 집중해.
어, 나 집중하고
어.
괜찮아, 우린 비코니만 노린다.
있어.
핸드폰 화면에 그냥, 어, 머리를 박아. 어?
뭐? <laughs> 머리 박으라고?
어, 핸드폰 화면에 그냥, 어, 집중해, 집중해.
그러고 있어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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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아, 틀렸다. 오, 괜찮아, 괜찮아. 아직 이기고 있죠?
와, 긴장을 늦추면 안 되겠구만. 오야, 야야야야, 짜자자자자자. 오케이.
어, 퍼펙트, 퍼펙트. 구만 구천 점, 일 등이죠? 비코나, 비코나, 가자.
저기랑 비슷해 난. 야우!
라라라라라 라라라 오오오오.
좋아, 좋아. 십삼만 칠천팔백칠십 점. 비코나, 아니 꼴등이잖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아니야 형.
그래도 제가 하드 캐리 하고 있죠? 이십사만 점.
형만 유지하면 이겨. 뚠뚜루둔.
어우, 퍼펙트, 퍼펙트.
이미 차이 나서 이길 듯.
야, 내가 한 사만 점 이기고 있어. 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얼라라로로로 야. Shake it 에에에에 에.
야, 이겼다.
이겼다.
아, 이겼네.
아유, 졌네.
아이, 잠들리 분발하셔야겠어.
네?
저한테 한 사만 점 치시는데?
아니, 아깐 찌발리시고 무슨.
응? 아니, 원래 가장 최근 결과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어?
네, 그래요.
원래 그런 거 아닙니까? 어? 야, 이겼다.
이겼다.
야, 너 자꾸 버스 탄다. 어?
한번 봐줬더니 되게
어, 어.
어?
기고만장하네.
<laughs> 자, 그레텔님 수고하셨어요. 야, 근데 너 말 좀 하면서 해, 잠들아. 어? 왜 이렇게 집중하고 그래? 나는 노래 부르면서 하고 그랬는데.
그럼 노래 부를게, 알았어.
저분 잘할 것 같은데?
오, 야, 카페비니님. 와, 이거, 오, 이거 결혼식장 갔다 오셨나? 오, 자, 카페비니님.
뭐지?
자, 네 명이서 한번 재밌게 해볼게요. 자, 팀은 어떻게 할까? 나랑 카페비니님이랑 할까?
찌발릴 것 같은 이 기분.
어? 그러면 한번 제가 파랑으로 가고 잠들이가 빨강으로 가서 어, 제가 시청자분이랑 한번 팀을 먹고 해볼게요.
일로와 잠들아.
어, 잠들아, 너 레드로 가.
아이씨.
<laughs>
<laughs> 아이씨라니, 무슨 소리야.
이번 판 지고 들어간다.
어? 야, 욕하지. 야, 왜 그래, 왜 그래. 비콘이 무시하지 마. 노래는, 노래 단발머리 하자.
가자. 그래? 딱 나오는 노래네 지금.
근데 이게 노래가 우리 막 모여서 할 때보다 추가된 것 같아, 그치? 이 노래, 이 노래 없었던 것 같은데?
진짜?
야, 비코나.
응?
한번 잘 해보자.
왜?
비코나!
왜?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하던 대로 못해, 알았지?
비코나, 도티한테 질 수 없잖아.
뭐라고?
비코나! 어디서 형을 이길라 그래?
어.
어디서 형을 이길라 그래?
뭐라고? <laughs> 어서요?
어, 이거 에이오에이 노래 아니야?
맞아. 저분이 못하길 빌어야지 뭐.
못할 것 같아.
그럼 다행이고.
아, 나이스! 어, 아니네.
와, 어, 어, 어.
저분 짱 <laughs>
야, 저, 저.
저기 카페비니님! 저 카페비니님!
아이고. <clears throat> 아이고 뭐 괜찮을 것 같네 이번엔.
아, 나 쫄았거든 처음에. <laughs> 아, 나 꼴찌 안 하겠다 이번엔.
야, 비코나 게다가 내가 일 등이야.
아, 나 진짜. 저희 카 <laughs> 야, 카페 비니님 이만 점이다.
와, 너 이게 놀등이네.
<laughs> 이만 점. 아이, 괜찮아요. 비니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못할 수 있죠.
괜찮아요.
못할 수 있죠. 네.
저도 그랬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처음부터 잘한 사람 없어요. 너무 기죽지 마세요. 어, 이거 헷갈려.
와우, 오.
어, 야, 야.
어, 이거 어렵다. 이거 방금 방금 어렵다 진짜.
나이스
날씨
아, 나 이거,
일 등.
좋아요.
이거 따라잡을 수가 없네. 비코나, 너도 육만 점이네. 너도, 너도. 별거 없네.
<laughs>
별거 없네.
다행이다 그래도. 오.
아, 나 진짜. 그래도 잠때리나 한번 이겨보죠.
하.
헤. 이미 승부는 난 것 같고.
야, 저거 나가신 것 같은데?
<laughs>
여기 포기하시면 어떡해요? 아, 잠깐만, 나, 나 멘붕했어.
<laughs>
아, 형팀 하기 싫었나봐.
내 팬이었는데.
뚜두두두두.
야, 나가셨, 나가셨어.
음, 형이
아, 아, 탈주해서 탈주.
내 팬, 내 팬이었는데. <laughs>
<laughs> 아니, 이거 탈주하시면 어떡합니까?
빨 빨.
나 탈주 처음 봐.
<laughs>
캐릭터가 없어졌네?
어. 아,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네.
날씨 좋아요. Oh yeah.
아, 하나 놓쳤다. 아, 나.
어, 졌어, 내가.
아, 여러분, 그래도 제가 일 등이죠. 개인 점수로는 일 등이에요.
아이, 팀전인데 뭐.
이거 팀전인데?
개인 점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는 누구랑 팀인 거야, 지금?
팀전에서.
아니, 우리 둘 이겨보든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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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와, 마지막 거
우와, 마지막 쫀다.
나이스!
아, 마지막 역전 당했다. 아니, 내가 이건데?
역전 아니야, 역전 아니야.
오, 야, 오.
하지만 우리 팀이 찌발랐다는 거.
야, 이거 오백 점 차이로 그래도 잠들이랑 저랑은 비슷하네요. 어? 또 이게 비슷한 사람이 있어야 재밌어. 어.
나랑 비슷한 사람이 들어와야 할 텐데.
<laughs> 누구 찬이?
<laughs> 뭐라고?
태경, 태경이? 이런 애들?
응, 아닌데 내가 일 등인데?
에이.
어?
콤보 점수 때문에?
어.
<clears throat> 아, 그래?
에이, 형 콤보를 못했네.
자, 아무튼 이제 새로운 분도 오셨는데, 어, 모드를 좀 바꿔볼까요? 거품 모드도 재밌는데 개인적으로 댄스업 모드도 할만해요. 이거 좀 어렵긴 한데 댄스업 모드는 일반, 일반으로 하자.
오케이. 이건 어려우니까.
어, 노래는, 노래는 뭐하지?
저분 되게 잘하게 생겼는데.
길드도 있으신데 저분?
오, 진짜? 야, V, 브이아이피 파이브야.
나 저분하고 할래.
어, 시작. 아, 뭐야, 뭐야.
나 저분하고 할 거야.
어? <laughs> 야, 야, 야.
아, 레디 안 해. 나 안 해. 나 저분이랑 할래.
아니야, 아니야. 비코나 할 수 있어. 비코나.
아니, 뭐죠?
비코나 할 수 있어.
형이랑 해야 돼?
어, 레디요, 레디요.
에이. 이기자.
안 되겠다. 저분 레디 안 하신다.
벅차서럼. 와, 이번 브이아이피 오 단계, 오 단계 쩔어.
어떡하지? 브이아이피 오 단계면
어떡하지? 아니야, 아니야. 이게 브이아이피랑 실력은 달라.
그래?
음, 음. 저건, 저거는 그냥 게임이랑은 상관없어.
오케이.
그래도 많이 했다는 거니까 우리보단 잘하겠지?
<laughs>
우리보다 잘하시지 않을까?
일단은 저분을 이기는 걸 목표로 해보죠. 아, 이거 좀 어려운데 근데? 댄스 업 모드?
음, 나 이거 잘 못해.
뭐야 이거?
나도 잘 못해. Ready? Go! 이거 집중해야 돼.
어, 이거 어려워. 나 처음 해, 처음 해봐 이거.
아, 쿨 쿨.
뭐야 이거?
타이밍 잘 맞춰야 돼.
아, 퍼펙트. 어, 퍼펙트. 어, 또 퍼-, 아이, 쿨.
<laughs>
우리가 이기고 있나? 지고 있네?
모르겠네. 점수 볼 시간이 없어.
나 팔천 점이야. 어, 어. 아, 나 놓쳤어.
비코나 퍼 비코나!
<laughs> 배드.
비코나!
배드. <laughs>
아, 이거 어려워 나는.
아이고.
아, 나 십 연속 퍼펙트.
아, 나 못했어. 야, 슈가진님 잘한다.
와, 저분 육만 육천 점!
형, 저, 저 형, 저분, 저분 너무 잘, 너무 잘하시네.
와!
저분 계속 퍼펙인가 봐.
와, 쫀다. 아, 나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형, 우리가 이 패배를 인정해야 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왜 이렇게 길어, 이거?
Something. 어, 저 퍼펙트만 하시나 지금?
와, 퍼펙트쟁이네, 퍼펙트쟁이.
잘한다.
아, 쿨, 쿨, 아.
아, 아, 이거 아깝네.
아.
와, 저분 구만 점이야.
와, 나 육, 십만 점이야. 와, 놓쳤다, 놓쳤다, 미스. 아, 나, 안 돼!
나 만점이야.
<gasps> 십삼.
아, 이거 어떻게 저렇게 점수가 나?
십사만.
야, 비코니하고 열 배 차이 나, 점수가.
<laughs> 야, 비코나, 너는 진짜 뭐하니?
<laughs>
어, 비코나.
아니, 나 이거 처음 해봤어.
어떻게 만 칠천, 만 팔천 점도 안 되네, 너는?
어어어. 형, 우리 둘이 합쳐서 십만 점을 못 넘기고 있어.
와, 진짜 잘한다.
나 저분하고만 할래.
아이고. 아이고, 어렵다.
아, 나도 그래도 퍼펙트 잘하고 있는데.
나 아까 한 번 놓쳤어.
저분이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
나한테.
Nothing.
아, 뭐야, 뭐야, 야, 야! 아.
아, 마지막 퍼펙트로 마무리.
어이, 저분, 슈가진님, 됐다 됐다 잘하시네요.
아, 와, 진짜 잘한다, 와.
짱.
점수 너무 차이나.
와, 야, 잠깐만. 아, 그게 아니라 우리 점수를 다 합쳐도 저분 한 명 점수에 안 돼.
아니, 이십일만 점이 말이 돼?
와, 어떻게 이십일만 점이 돼요?
아, 뭐야.
야, 에스등급이야, 저분.
와. 아, 이게 아이템에 따라서 다른가 봐.
아, 이게 아이템에 따라서 점수가 달라요?
그래, 그런 것도 있어요?
어. 그 나는 사, 육천 점 오르는데 저분은 만 점이 기본적으로 넘어간다는데? 그런 건 아니겠죠? 템빨이 있나? 나 모르겠네.
아니, 그건 모르겠고 일단 S야.
오, 야, 쫀다.
왜냐면은 안 틀렸다는 건데.
와.
저분 레벨 삼십칠이야.
저분 올퍼팩인가 봐.
자, 자, 슈가진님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오, 진짜 너무 잘하신다. 템빨은 없지 않을까?
짱 잘하시는데?
템빨 아닌 것 같아. S야, S.
오, 야, 야, 다음은 꿈은 이루어진다 A양이신데요.
아이,
어, 클랜인가봐, 그치? A양 클랜인가봐, 그치?
저분도 잘해 보인다.
아닌가?
나랑
어, 왜 우리, 우리
A양이
저랑 같이
잘하는 사람들만 나오지?
아이디고 꿈은 이루어진다가 그 댄스 클럽 이름이구나. 어, 그리고 브이아이피 일 등급이시고요.
형이랑 똑같네.
야, 거품 모드 한 번 더 가자.
그래.
그래? 댄서번 어렵다.
어, so cool, so cool. Hard mode로 갈게요. 가져, 가져. 자, 이번에는 한번 너랑 나랑 팀이야, 비코나?
응.
아, 그래? 아, 졌네.
아, 그, 뭐야 형, 뭐 그 실망한
또
<laughs> 어?
듯한 말 뭐야 그거?
이겨볼까?
아, 실망 많이 했네 지금. 아, 뭐야?
어, 뭐야, 거품보다
댄스 모드도 있다.
뭐야 거품, 야 이거
아닌데?
어, 뭐야?
알잖아.
아, 나 그냥 해보자.
왜, 왜 이렇게 빨라?
이긴 것 같다, 이긴 것 같다.
그냥 해보자. 비코나 잘해라. 이거 hard mode, hard mode.
알았어, 노력할게. 어, 어, 짱 어려워. 어, 왜 이렇게 빨라?
야, 이거 하드모드 어려워!
어, 어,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좋아. 오, 와, all perfect. 아,
오케이, 퍼펙트. 아, 쿨이라도 해야지. 어쩔 수 없다.
아, 쿨, 쿨.
아, 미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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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아, 저거 잘한다.
Good.
아, 야, 놓쳤다, 놓쳤다.
아, 놓쳤어. 아, 또 놓쳤어.
비코나, 너 팔천 점이야 지금?
어? <laughs>
<laughs> 비코나, 힘내!
비코나, 비코나, 손이 없어? <laughs> 비코나, 좀 심한 거 아니야?
날 건드지 마. 집중하고 있을 거야. 어, 나이스. 아, 미스. 아, 미스 뭐야.
아, 비코나.
오케이, 퍼펙트. 좋아.
오케이, 오케이. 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해. 아, 야, 나, 야, 야, 놓쳤다.
형이 기자.
아, 너한테 얘기하다가 는뻥.
짜사.
짜샤. 빌고 빌었어 니까 니까
짜사 배드.
후회하라고.
불행하라고 속상해서 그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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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 미스!
아이고, 잠들이 춤 안 추네.
그랬어. 아, 아.
빠져들라고.
그래도 저 미스는 잘 안 나죠?
아.
그, 그, 그.
퍼펙트.
어, 이기고 있다.
아, 비코나 만 오, 만 오, 만
비코나 힘내!
그, 그.
오천 점은 좀 인간적으로 심한 거 아니야?
형, 거품 모드를 했어야지.
뭘 거품 모드야. 그건 잘하니?
그, 그, 그.
이거보다 잘해.
Get up, 미스터 Cool.
꾸꾸.
Get up, 미스터 Cool.
에에에.
아, 쿨이야.
이거 쿨이잖아 노래가. 아, 미안.
아.
야하, 퍼펙트.
갑자기 없어졌잖아요.
오케이, 퍼펙트, 퍼펙트.
어, 나이스. 아, 나이스 퍼펙트.
아, 뭐야. 오!
와우, 이거 뭐야?
오호.
오도도도.
야, 이거 어떡해.
오도도도. 나이스. 팔만 점. 아야, 왜 안 눌러? 아, 아, 아.
아!
좋아. 어?
아, 이겼다!
어? 아, 졌다. 야, 비코나, 비코나.
<laughs>
근데 진짜 내가 진짜 하드 캐리 할 뻔했다. 그치? 어?
<laughs>
<laughs> 야, 이만 이천 점은 좀 그러잖아. 그치? 어, 바, 반성해.
뭐야, A양님이 일 등인데? 아니구나. 우리 팀이 일 등인 거구나.
어, 너네 팀 일 등이고 일 등은 내가 압도적으로 일 등이지.
근데 우리 팀 이겼잖아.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우리 A양님 고생하셨어요. 어, 다음은 어, 연애혁명님. 와, 이게 바로바로 들어오시네.
아, 왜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만 들어오지?
연애, 연애혁명님은 브이아이피 일 단계시고요. 패션 테러리스트라는 이거 뭐라 그러지? 댄스팀, 댄스팀, 그치? 어, 댄스팀에 계시네요.
음.
이번에는 거품 모드로 가죠.
오케이.
거품 모드하고 노래 뭐 하지?
아, 가자.
립스틱 할까?
어.
립스틱.
이거 해볼까?
떼죠.
엘비스? 이 노래 안 해봤는데?
처음 듣는 노래인데?
뭐야, 그 노래?
모르겠어.
뭔 노래야?
처음 하는 노래인데 한번 해볼게요.
거품으로 바꿨어?
어? 어, 거품 모드.